2021년 9월 25일 수행을 시작할 때 언청계용신을 보여주세요 하니 머리와 뾰족뾰족한 등 뒤와 꼬리가 은색으로 빛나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삼신일체 칠성령님들을 부르고 상제님 신주를 내려달라고 말씀드리기 전에 갑자기 순간적으로 상제님의 광명의 손이 나와서 깜짝 놀라서 엄마께 빨리 받으라고 하고 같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아기를 아랫배에 넣고 상제님 입김을 받을 때 왼쪽 등 뒤가 찌릿하면서 아픔이 내려갔고 태모님을 찾는 예식을 할 때 덜 아프고 그 이후로 찌릿함이 점점 덜해졌습니다. 첫 번째 제물지성에 요거트를 올렸는데 다 드셨습니다. 다음날 드시고 싶은 음식을 알려주셨습니다. 2021년 9월 28일 어제 치즈가 먹고 싶다고 하셔서 어린이 치즈랑 과일 그리고 고기, 새우, 야채를 올리고 기도하며 수행하는데 아기가 나오려고 해서 엄마께 말씀드렸더니 빨리 아기를 밀듯이 출산을 하라고 하여 같이 출산을 하였습니다. 바로 머리 위로 올라가려고 해서 빨리 올리자고 하니 엄마가 아기 씻어야 한다고 안 된다고 하셔서 같이 씻기면서 둥가둥가 얼러주었습니다. 무슨 옷을 입고 싶냐고 하니 분홍색 한복을 입고 싶다고 하여 엄마가 분홍색 동저고리 한복, 꽃신, 모자, 복주머니를 말하자 입고 있는 모습으로 보였고 광선아기는 매우 좋아하였습니다. 2021년 엄마는 광선아기가 입퇴되니까 아랫배가 묵직해서 놀라셨습니다. 광선아기를 낳기 전에 평소에 육고기를 잘 먹지 않아서 그런지 배가 너무 고프고 힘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소머리국밥을 드시고 집에 와서 저와 함께 수행을 하다가 광선아기를 낳으셨습니다. 2021년 9월 29일 엄마와 같이 아기를 더 씻기고 상단에 같이 올렸습니다. 아기가 언청계용신을 보자 분홍색 치마를 양손으로 펼치고 고개를 숙여 귀엽게 인사를 하였습니다. 2021년 9월 30일 수행에 집중도 잘 안되고 나른하여 짜증이 났는데 엄마가 계속 집중하라고 하셔서 집중을 하니 갑자기 주문 소리가 노래소리처럼 들리고 영화 아바타에서 본 것처럼 상제님 어진에서 제 왼쪽 옆구리로 탯줄 같은 것이 연결이 되어 우주에 영양분이 공급이 되고 우주와 조상님들의 역사가 데이터처럼 들어왔습니다. 산소 공급이 잘 되는 것처럼 손끝 모세혈관까지 피가 흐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정말로 신비롭고 황홀하고 상제님과 제가 하나 된 느낌이 너무 좋았습니다. 보은.